이런 거 중요하죠. 기분 표현. 아침에, 아침 오후 bonjour, 저녁 bonsoir. 저 좀 잘하지 않아요? <laughs> Je m'appelle 희진.
주변에 프랑스 사람들도 있는 거 아니야?
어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이런 거 민망해.
맛있어?
여러 개 담아놓을 걸 그랬어요. 안녕. 지금 세 시간 사십오 분 뒤면은 내려요. 장시간 비행기는 역시 힘듭니다. 숙소로 갑니다. 드디어. 말도 안 돼. <laughs> 진짜 대박이에요. 어떡해. 진짜 저 지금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이게 말도 안 돼서. <gasps> 이게 진짜 에펠탑이죠. 이거 진짜 꼭 찍어야 돼요. 안녕하세요.
배고파 보이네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 <laughs> 어, 이거 지금 속마음이 찍는 카메라네요. 프랑스의 전통 과자죠. 마카롱. 아, 달달한 냄새. <laughs> 헤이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구지 아니? 난 레드카펫에서 가장 빛나는 별. 어때 섹시하니? <laughs> 삶이다, 삶이다. 마음에 들어요. 지금 저 가르마 바꿨어요. 원래 여기였었는데 지금 오 대 오로 갔어요. 프랑스의 날씨는 변덕이 심합니다. 어, 이봐요. 또 변덕. 지금 햇빛 또 졌어요. 어, 또 생겨. <laughs> 이봐요. 장난 아니에요. 그래서 엄청 더웠다가 또 바람 엄청 불고 막 이래요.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. 와. 진짜 제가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완전 웃겨. 정답 봐요, 저. 아, 맛있어요. 한국은 오프숄더, 오프숄더가 유행이죠. 오프숄더 저 처음 입어봐요.
뭐야?
어, 어디 갔어요? 울고 이.
왜 울어?
너무 싫어요. 지금 두 마리나 이렇게 지나갔어요. 울어?
네, 끝났습니다. 나도 쭈러뜨. 아, 이거 먹으면 안 된대. 평소보다 뭔가 액세서리가 많아요. 진주 귀걸이, 진주 목걸이와 초록색 반지. <laughs> 너무 긴장돼. <laughs> 아줌마로 변신을 했습니다. 어. 짜잔! 이 옷을 입고 별명이 생겼어요. 희주머니. <laughs> 희준마, 희주머니 두 개나 생겼습니다. 별명이. <laughs> 예, 잘 어울리나요? 서랍 반지. 그 노래 가사 중에 하얀 토끼라는 노래 가사가 있어서 진짜 저렇게 토끼 준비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이름 지어줬어요.
인서트를 먼저 찍고요. 여기서 한번 주시고 옆에서도 한번.
희끼예요. 희진! 제 이름 희진과 토끼가 결합해 희끼. <laughs> 들어가면 안 되나요? 잘 키울 자신 있는데 정말. 어제 긴장이 됐는지 잠을 조금밖에 자지 못했지만 괜찮아요.
희진아, 아직 견딜만해?
네. <laughs> 아니, 아니, 지금 아직 네. 내일 아침까지도 계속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네.
나 웃음이 나 가슴이 두근대.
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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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끝난 것 같은데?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.
당장 이십사 시간 촬영을 했네요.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하고 등교를 해야 합니다. <laughs> 학교 가야 돼요.